안녕하세요. 이월 칠일 화요일 말들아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어제 이스라엘이 요단강을 건너는 장면을 묵상했잖아요. 혹시 여러분이 올해 건너야 하는 요단강이 무엇인지 나누어 주실 수 있나요? 어떤 분은 결혼, 어떤 분은 취업, 또 어떤 분에게는 교회 문턱이 요단이 될 수도 있겠는데요. 사실 요단을 건너는 것 그 자체는 끝이 아닙니다. 오히려 시작이라고 할 수 있을 거예요. 요단강 건너 가나안 땅 차지한 이후에도 신실하게 하나님의 구원받은 백성으로 살아가며 복의 근원의 역할을 하는 것이 우리가 감당해야 하는 사명이겠죠. 그러니 당장 눈앞에 있는 요단을 겁내지 마시고 한 걸음 한 걸음씩 걸어 나가 보시면 어떨까요? 한 걸음 한 걸음씩 발을 내딛고 또 마지막까지 힘내어 주어진 길을 걷겠노라 다짐하시는 저와 여러분들의 하루 될 수 있기를 바래요. 그럼 오늘도 말들아라고 하는 한 걸음을 힘차게 내딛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출발! 오늘은 여호수아 사 장입니다. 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요단 건너기를 마쳤는데요. 오늘 본문은 그때 있었던 일을 조금 더 보충하여 설명하는 장면입니다. 먼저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 요단을 건넌 것을 기념하라고 말씀하세요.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해야만 이전에 지나가 보지 않았던 길도 담대하게 지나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기념하는 것은 몇 가지 특징이 있는데요. 먼저 삼 절에 보면 하나님은 각 지파에서 한 사람씩 열두 명을 뽑았던 자들에게 명령해 요단 가운데 제사장들이 굳게 섰던 그곳에서 열두 개의 돌을 택하여 기념하라고 하십니다. 눈에 보이는 것들, 또 잊지 않아야 하는 사건, 내 삶에 무겁게 느껴졌던 일들을 통한 간증, 이것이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게 하는 소중한 자산들이 될 것입니다. 요단에서 취한 열두 개의 큰 돌은 이스라엘이 유숙했던 곳에 가져다 두었고 후에 자손들에게 이 돌이 요단을 건넜던 증거라고 전하게 되지요. 두 번째, 하나님의 은혜는 말씀을 붙든 사람을 통해서 기념되는데요. 십 절에 보면 이스라엘은 여호수아의 명령에 따라 제사장들이 요단 가운데 서 있을 때에 속히 건넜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 건넌 후에 맨 마지막까지 제사장들은 그곳에 있었습니다.
말씀을 메고 가장 먼저 요단에 들어가서 내게 주어진 환경에서 믿음으로 굳게 서 있다가 가장 나중에 나오는 글을 통해 하나님께서 영원히 기념되는 것입니다. 세 번째, 하나님의 은혜는 그 말씀에 순종하는 자를 통해 기념됩니다. 십이 절부터 보면 요단강 동편에 땅을 부여받았던 르우벤, 갓, 므낫세 반지파는 이스라엘보다 앞서 요단을 건너가서 무장하여 여리고 평지에 이르게 됩니다. 이렇게 먼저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성도는 말씀에 따라 서원하고 순종하는 모습을 통해 다른 이들에게 모범이 되고 기념됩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받은 재물이나 지위, 학벌 이런 모든 것은 내가 편안한 삶을 누리며 살라고 주신 것이 아니라 다른 이들을 위해 앞서 섬기라고 주신 것임을 잊지 않으시길 바래요. 십오 절부터 보면 하나님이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시길 증거궤를 맨 제사장들이 요단에서 올라오게 하라고 말씀하시자 여호수아가 제사장들에게 명령하여 요단에서 올라오라고 명령합니다. 이에 그들이 십팔 절 발바닥으로 육지를 밟자 돌이 물이 흘러서 전과 같이 언덕에 넘치게 되죠. 아무리 제사장들이라 하더라도 누구 하나 자기 생각대로 행동하지 않고 하나님이 말씀하실 때까지 기다리며 철저하게 그 자리를 지키고 순종했습니다. 더 나아가 발바닥으로 강물을 밟았을 때, 그리고 그 발바닥으로 직접 마른 땅을 밟고 다시 올라와 육지를 밟는 이런 온전한 체험을 하게 되는데요. 사랑하는 말들아 식구 여러분, 우리가 주님 주신 말씀을 내 삶 가운데 발바닥으로 적용하면 두려움의 물이 끊어지고 기쁨의 마른 땅을 밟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어서 십구 절에 보면 그들이 요단에서 올라와 길갈에 진을 치는데 그때가 첫째 달 십 일이라고 합니다. 이것은 출애굽기 십이 장에 모세가 출애굽하기 위해 유월절 기간에 어린 양을 준비했던 날과 같습니다. 이렇게 그들은 요단을 건너게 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면서 과거 모세를 통한 출애굽 사건과 홍해를 건넌 기적을 현재적으로 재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십일 절에 보면 자손들이 길갈에 세운 이 열두 돌이 무엇이냐 물었을 때 그것에 대해 말할 수 있어야 한다고 하십니다. 우리 자손이 우리에게 말씀에 관해 또한 하나님의 현재적 은혜에 관해 물어볼 것이 있는 그런 인생들 다 되시길 축복합니다.
여러분들은 오늘 본문을 통해 무엇을 느끼셨나요? 여러분은 여러분의 서 있는 요단에서 믿음으로 굳게 서 있도록 붙드는 말씀이 있나요? 누군가가 여러분에게 복음에 대해 물었을 때 간증하실 길갈의 열두 돌은 무엇인가요? 남보다 먼저 그리고 마지막까지 헌신하는 것이 나의 의가 아닌 하나님의 은혜임을 고백하실 수 있나요? 하나님 말씀하실 때까지 멈추어 있고 또 말씀하실 때 즉각 나아가시는 순종의 삶을 살고 계십니까? 저는 아내와 시간 날 때마다 말씀에 대해 나눔은 하고 있어요. 그런데 수요일마다 특별히 아이들도 함께 예배드리며 말씀을 나누는 이유가 엄마와 아빠가 하나님의 말씀을 들고 요단에 서 있었고 요단에서 나와도 하나님의 말씀을 들고 사는 것, 이것을 몸소 보이기 위함인데요. 사랑하는 말들아 식구 여러분들의 삶에도 과거뿐 아니라 현재 그리고 미래에도 하나님의 은혜가 영원토록 기념되시길 마음 다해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할까요? 하나님 아버지, 빠져 죽을 것만 같던 요단강에서 살아난 저의 간증을 말드라를 통해 기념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처럼 저도 저의 자리에 굳게 서서 사랑하는 말들아 식구들이 요단 건너는 것을 돕게 하여 주옵소서. 발바닥으로 물과 땅을 밟는 체험이 날마다 있게 하시고 사랑하는 자녀들에게 날마다 하나님의 은혜를 베풀고 전할 것 있는 인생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길 바라며 저는 내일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샬롬!